자, 이거 다 둥실이 거야. 뜯어보자. 봐봐. 아투사료 먹어볼래? 아투? 그러면 우리 하나씩만 고르자, 둥실아, 알았지? 자, 둥실아, 이거 먹어보자.
Nope.
안 먹어? 이거 좋은 사료래. 이것도 먹었어. 아이, 맛있어. 이거는 아투독 칠면조, 아투사료 칠면조. 칠면조도 맛있지, 둥실아. 너 칠면조 처음 먹어보지? 먹어봐. 아, 잘 먹네. 이것도 맛있지? 일단 이것도 합격. 얘는 불합격이다, 그지? 불합격은 뺄게요. 자, 일단 얘는 합격 기다려. 그 다음에 이거 먹어. 위시본 소고기.
Nope.
아, 얘는 아니야? 칠면조 먹었어. <laughs> 위시본 거 안 먹어? 알았어, 얘 탈락. 자, 요거는 위시본 양고기. 아, 양고기 탈락? 탈락? 탈락이에요. 양고기 탈락이야. 안 먹고 싶어? 얘도 탈락. 이거 둥실이가 좋아하는 거. ANF 더블미트 양고기. 자, 이거 먹어봐. 얘네. 갑자기 칠면조 먹고 싶어? 양고기야. 자, 얘는 칠면조, 얘는 양고기. 자, 먹어봐. 칠면조야? 어이구, 잘 먹네. 아투, 일로 와봐. 아투사료 치킨 먹어보자. 일로 와봐. 치킨. 아, 잘 먹네. 오케이? 둥실아, 얘 칠면조, 얘는 치킨. 자, 칠면조가 맛있어. 치킨도 맛있고. 양고기, 치킨. 양고기가 좋아? 치킨은? 치킨도 좋아. <laughs> 그러면 얘는 칠면조인데, 칠면조랑 양고기. 둥실아, 칠면조, 양고기. 칠면조, 와, 칠면조 1등이다, 그지?
자, 얘도 물고기야. 얘도 연어랑 청어인데. 맛있어? 잘 먹네. 와, 아투사료는 다 맛있나 보다. 이거는 이제 여기 중에 골라봐, 하나만. 자, 하나만 고르세요. 하나만 골라보세요. 치킨! 치킨이 좋아. 역시 사람이나 강아지는 치킨. 정답이었어. 자, 다시 골라봐. <laughs> 이게 맛있어. 역시 치킨이 맛있어, 둥실아? 엄마도 치킨 좋아해. 자, 이번에 위치를 바꿀 거예요. 골라보세요. <laughs> 대박. 치킨. <laughs> 역시 둥실아, 엄마는 치킨으로 사줄게. 알지? 밥 잘 먹어야 돼, 이제. 아이고, 잘 먹네.